삼 게임 일 쿼터. 바로 어, 어, 아. 어, 이거 어려워.
야유가 나와.
쓰리 쿠션으로. 아, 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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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Nice cut, nice cut. 이 대 일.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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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한 번 더. 오. Nice 패스. 한 번 더. 주고, 주고, 주고. 깼다. 뭐야, 이거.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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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laughs> 뭐야. Nice, 아우! 아까, 아까, 아까. 어, 어.
아야.
샷. 오. Nice, nice. Good shot. Nice. 되게 안정감 있게 하는 거야. 되게, 아, 아는 분이에요?
아, 잘해요. 어. 저번 주에 딴 데 가서 해봤는데, 어, 그냥 계세요.
네. 그냥 참 안정감 있다는 느낌?
그러니까 슛, 슛, 슛 좋고, 돌파 있고, 딱, 딱 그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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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정석으로 폼, 폼이 예쁘다 그러고, 아, 그럼 맞아.
어. 어, 딱 할 것만 해요. 그러니까 쓸데없이, 어.
군더더기 없이 그냥. 응. 나 nice! 자, 복수했네. <laughs> 자, 쿠션으로. 아, nice, nice, nice.
아주 젊어 보이더라고요. 아주 젊은 애 아니에요? 그래? 좀 젊나? 요즘은 나이대를 저도 모르겠어요.
노잼이야. 응. 삼십 대? Good shot! 아유. 아, 안정적인 공격. 아, 이거 걸렸어.
태아다! 태아!
Good shot! 아유! 어, nice cut, nice cut. 이대, 아! 아, 아. 아유. Nice, nice, nice. Good shot. 아유. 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이야. 어? 어? 아. 아. 뒤에 오니까 소리가 났어. 아유. Nice, nice, nice. Nice, nice. 진짜 깔끔하네.
그러니까 저런 거, 속공 같은 거 넣어, 꼭 넣어주고.
깔끔해. 어. 어. 그냥. 오.
까. 뒤에. 오. 자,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나이스. 아우, 아까, 아까, 아까. 자. 오. 나이스 리바. 아! 맞다, 맞다. 어.